세상을 바꿀 혁신적인 기술이 있으신가요? 이전에 없던 아이디어가 새롭게 샘솟고 있나요? 여러분의 기술과 아이디어를 실현시켜보세요. 지역 내 예비 창업자와 스타트업을 발굴해서 초기 창업 전 단계를 집중 지원합니다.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 지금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이란 지역 내 유망한 아이디어나 기술을 가진 예비 창업자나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투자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요, 투자 지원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금전적인 투자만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과 함께 하시면 정말 다양한 혜택이 있거든요. 창업 전문 교육 지원은 물론이고 시제품 제작 지원, 창업 코칭, 멘토링, 아이템 검증 지원 등을 받을 수 있고요. 전문가 1대1 집중 멘토링 지원도 수시로 제공됩니다. 또한 IR 발표를 통한 투자 유치 기회와 대구 창업 캠퍼스 및 특구 내 입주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조건도 까다롭지 않습니다. 우수 창업 아이템을 보유한 예비 창업자라면 지원 가능합니다. 또한 창업을 했더라도 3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그러니까 2018년 4월 1일 이후에 창업을 했다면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런 경우에는요, 가산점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첫째, 2021년 4월 1일 이후 신규 창업기업. 둘째, 아이템 관련 특허권 및 실용 신안권을 보유 중인 자. 셋째, 자동차 부품, 의료 부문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자. 지원 혜택도 풍성하고요. 또 프로그램도 너무나도 알찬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 어떤 단계를 거쳐서 선발되는지 궁금하시죠? 크게 1단계 서류 심사와 2단계 PT 심사로 이루어집니다. 1단계 서류 심사는 예비 창업자 모집 공통사항입니다. 1단계에서는요, 여러분이 제출한 서류를 전문가가 심사하게 되는데요. 크게 5가지의 평가 기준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 창업 의지 및 목표. 둘째, 창업 아이템. 셋째, 사업화 계획. 넷째, 자금 조달 계획. 다섯 번째, 파급 효과. 자, 여러분이 서류를 제출하실 때 이 5가지 평가 기준을 잘 활용해서 고려하시면 더 좋겠죠. 2단계는 PT 심사인데 시제품 제작 지원과 accelerating에만 해당이 됩니다. 여기서는요, 기업의 대표가 PT를 먼저 하고 이어서 질의응답 시간이 있습니다. 창업자의 역량과 사업화 가능성, 그리고 시장 경쟁력을 마구마구 뽐내주세요.
여러분의 꿈이 현실이 되는 곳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 모집 기간은 7월 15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영남대 기업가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요. 제출 서류를 작성하신 후 이메일로 제출해주세요. 이노폴리스 캠퍼스 사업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